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드헌터 이십삼 년 차 박상무입니다. 오늘은 우리 직장인들이 매일 마주치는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우리 회사는 가족 같은 회사예요 라고 하면서 주말 회식은 의무인 회사. 할 일이 없어도 상사가 퇴근 안 했다는 이유로 눈치 보며 남아있는 야근 문화. 매주 바뀌는 업무 지시와 기준들. 이런 것들을 저는 직장 내 헛소리 개소리, 즉 Bullshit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실제로 한국리서치가 이천이십삼 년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불필요한 업무나 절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잡코리아 조사에서는 직장인 육십칠 퍼센트가 상사의 일관성 없는 지시를 가장 큰 업무 스트레스로 꼽았죠. 오늘은 이런 직장 내 헛소리들의 정체를 파악하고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트 일. 직장 내 Bullshit 개소리 헛소리의 정체 파악하기 여섯 가지 유형. 첫 번째 유형, 탁상행정식 지시. 가장 대표적인 헛소리가 바로 현실을 전혀 모르는 관리자들의 지시입니다. 고객 불만은 절대 일어나면 안 돼. 이번 달 매출 목표 오십 퍼센트 늘려. 예산은 줄이고 성과는 이 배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미 과부하 상태인데 책상에서만 일하는 사람들이 내리는 비현실적인 지시들이죠. 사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관리자와 실무자 간의 현실 인식 차이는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벌어진다고 합니다. 두 번째 유형, 의미 없는 야근과 눈치 문화. 상무님 퇴근 안 했는데 너 벌써 가. 우리 팀은 야근해야 팀워크가 생겨. 할 일도 없는데 눈치 때문에 남아있는 야근 문화. 통계청 자료를 보면 한국 직장인의 연평균 근무 시간은 천구백십오 시간으로 오이시디 평균 천칠백십육 시간보다 백구십구 시간 더 많습니다. 그런데 생산성 지수는 오이시디 평균의 칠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해요. 더 오래 일하지만 효율은 떨어지는 전형적인 시간 때우기 문화의 결과입니다. 세 번째 유형, 실적 포장과 말장난. 이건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 구축이에요. 알오아이로 측정할 수 없는 무형의 성과입니다. 실제로는 성과가 없는 프로젝트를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는 경우죠. 맥킨지 앤 컴퍼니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기업의 프로젝트 중 약 사십오 퍼센트가 명확한 성과 지표 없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포장된 언어로 정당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번째 유형, 충성도 테스트성 무리한 요구. 우리 가족 아니야? 회식 참석은 기본이지. 진짜 우리 회사 사랑한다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개인 시간을 침해하면서 의리나 열정을 시험하는 요구들입니다. 한국경영자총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비 회식이나 야유회 참석에 대한 암묵적 압박을 경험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직장인들에게서 이런 스트레스가 더 크게 나타났어요. 다섯 번째 유형, 자주 바뀌는 기준과 정책. 어제는 A가 정답이었는데 오늘은 B가 정답이고 내일은 또 C가 정답인 상황. 케이피아이, 보고 양식, 승인 프로세스가 계속 바뀌면서 직원들은 업무보다 변화에 적응하는 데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딜로이트 컨설팅의 조사에 따르면 조직 변화가 잦은 회사일수록 직원 만족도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낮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유형, 과장된 혁신과 비전. 우리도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해야 해. agile 조직으로 혁신하자. 실제로는 워드 문서 보고서만 늘어나고 회의만 더 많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가트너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digital transformation을 표방한 기업 중 실제로 의미 있는 변화를 이룬 곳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용어만 바뀌고 본질적인 변화는 없었다고 분석했어요. 파트 이. 왜 이런 헛소리들이 생기는가? 일. 한국 조직 문화의 특수성. 이런 헛소리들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는 걸까요? 첫째, 상명하복 문화입니다. 위에서 내린 지시를 아래서 검증하거나 반박하기 어려운 구조죠. 둘째, 과정보다 결과만 중시하는 문화입니다. 어떻게 달성했는지보다 목표 달성 여부만 중요시하다 보니 비현실적인 목표가 남발되는 거예요. 셋째, 책임 회피 문화입니다. 명확한 기준이 없어야 나중에 책임을 떠넘기기 쉽다고 생각하는 관리자들이 많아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조영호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 조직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정치적 고려가 합리적 판단보다 우선시되는 경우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 심리적 요인들. 개인적 차원에서는 다음과 같은 심리적 요인들이 작용합니다. 첫째, 인지 부조화. 현실과 맞지 않는 지시를 받았을 때 차라리 현실을 부정하는 게 편할 때가 있어요. 둘째, 권위에 대한 복종. 밀그램의 실험에서 보듯이 권위자의 지시에 무조건 따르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셋째, 집단 사고. 다들 그러니까 나도 그래야 한다는 동조 압력이죠. 스탠포드 대학의 제프리 페퍼 교수는 조직 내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현실과 동떨어진 결정을 내리는 이유는 피드백 부족과 아첨하는 부하 직원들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파트 삼. 헛소리에 흔들리지 않는 구체적 방법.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헛소리들에 어떻게 대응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략 일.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라. 이거 바로 해야 돼.
고객이 원하는 건 이거야. 이런 말들이 나오면 먼저 질문해보세요. 이게 확인된 사실인가요? 아니면 추측인가요? 근거가 있나요? 언제까지, 왜 해야 하나요? 엠아이티 슬로언 경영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조직 내 의사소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의견이지만 사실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이 구분만 제대로 해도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전략 이. 성과 중심으로 기준 세우기. 감정적인 말들에 휘둘리지 말고 항상 수치와 데이터로 대화하세요. 이번 캠페인은 브랜드 이미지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떤 지표로 측정할 계획인가요? 고객 만족도가 중요해요. 현재 만족도는 몇 점이고 몇 점까지 올리는 게 목표인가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지표를 설정한 팀이 그렇지 않은 팀보다 목표 달성률이 사십이 퍼센트 높았다고 합니다. 전략 삼. 감정관리 기술. 헛소리를 들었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지는 거예요. 첫째, 즉시 대응하지 말고 시간을 벌어라. 이해했습니다. 검토해보고 내일 말씀드릴게요. 정확한 답변을 위해 자료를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둘째, 감정일기 쓰기. 그날 들었던 헛소리들을 적어보세요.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왜 그런 감정이 들었는지 분석해보세요. 유씨엘에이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감정을 글로 쓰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전략 사. 조직은 계약관계임을 기억하라. 우리 회사는 가족 같은 회사예요 라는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가족이라면 해고당할 일이 없어야 하고, 월급이 아니라 용돈을 받아야 하고, 이십사 시간 언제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하죠. 하지만 회사는 계약관계입니다. 내가 노동력을 제공하고 회사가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거예요. 노던 웨스턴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가족 같은 회사를 강조하는 조직일수록 직원들의 경계 설정이 어려워지고 번아웃 비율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전략 오. 외부 관점 확보하기. 회사 안에서만 있으면 그 환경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판단하기 어려워요. 같은 업계 다른 회사 사람들과 교류하기, 전문가 커뮤니티 참여하기, 멘토 찾기, 업계 뉴스와 트렌드 파악하기. 실제로 링크드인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외부 네트워크가 활발한 직장인일수록 직업 만족도가 높고 이직 후 성공률도 높다고 나타났습니다. 전략 육. 정신적 방탄조끼 만들기. 헛소리를 들었을 때 자존감이 흔들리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두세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문장들, 이건 일의 문제지 내 가치의 문제가 아니야. 지금은 감정적으로 반응할 시간이 아니야. 일하는 나와 존재하는 나는 별개야. 가치 정립하기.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 이 일을 통해 무엇을 얻고 싶은가? 내 커리어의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 예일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개인 가치를 정립한 직장인들이 조직 내 스트레스에 덜 취약하다고 합니다. 전략 칠. 기록과 증빙 남기기. 말로만 하는 지시는 나중에 그런 말 한 적 없다로 바뀔 수 있어요. 중요한 지시는 이메일로 확인받기. 회의록 작성하고 참석자들에게 공유하기. 업무일지 작성하기. 이건 상사를 의심해서가 아니라 서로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전략 팔. 회복력 루틴 만들기. 아무리 강한 사람도 계속 헛소리를 들으면 지쳐요. 정기적인 회복이 필요합니다. 추천 루틴. 운동, 스트레스 호르몬 배출. 독서, 다른 관점 학습. 명상, 마음 정리. 취미 활동, 일과 완전히 분리된 시간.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회복 루틴이 있는 직장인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직무 스트레스에 사십 퍼센트 더 잘 대처한다고 합니다. 파트 사. 그래도 안 되면 어떻게 할까? 탈출 전략 준비하기. 아무리 노력해도 조직 자체가 문제라면 현명한 탈출이 답입니다. 플랜 B 준비하기. 이력서 업데이트. 포트폴리오 정리. 네트워킹 활동. 사이드 프로젝트 진행. 건강한 이직 준비. 현재 회사의 문제점 분석. 다음 회사에서 중요하게 볼 요소 정리. 면접에서 물어볼 질문 준비. 중요한 건 감정적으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헛소리는 필터링 대상이지 내 감정과 가치를 흔들 이유가 아닙니다. 완벽한 조직은 없어요. 하지만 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직장 내 헛소리의 정체를 정확히 파악하기. 이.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고 성과 중심으로 대화하기. 삼. 감정관리와 외부 관점 확보하기. 사. 정신적 방탄조끼와 회복 루틴 만들기. 오. 필요하면 전략적 탈출 준비하기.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헛소리에 낭비하지 마세요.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가지고 정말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